이번에 모집을 할 때 보면 이제 일반 행정직이고 고용노동직이 지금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요.
예.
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그냥 이거 두 개는 차이가 고용노동부 내에서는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. 들어왔을 때 동일한 취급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.
아무 차이가, 예.
아마도. 예. 다만 동일할 겁니다.
하는 일도 뭐, 예, 동일하고.
그러니까 일반 행정직으로 왔다고 해서 아마 그분들이 뭐 근로감독관이 아닌 다른 직무를 맡을 가능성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<laughs> 예, 똑같은 걸로.
똑같은 네.
예. 뭐 고용노동직으로 붙어도 뭐 서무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예.
아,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네네네.
일반 행정직으로 붙어도 바로 이제 근로감독관 가는 거고, 예.
아, 네네. 그러니까 이제 일반 행정직이라고 해서 꼭 다 근로감독관만 하는 건 아니고요.
음,
그 이제 소위 이제 옛날 말로 하면 이제 총무과죠. 뭐 무슨 뭐 예산 기획, 뭐 급여, 뭐 인사관리.
그렇죠.
그럼 일반 행정직으로 가면은 그럼 지청에 있는 총무과 가게 되냐? 아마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예.
예, 그건 그렇게까지 이렇게 사람이 많지 필요하진 않습니다.
아니요. 예. 이게 제가 볼 때는 수험적으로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행정학이랑 노동법 이 과목 하나 차이긴 한데 준비하시는 분들이 일반 행정직을 워낙 많이 준비를 하니까 인사신처에서도 200명을 다 고용노동으로 한 게 아니고 100, 100으로 나눈 거예요.
음,
일반 행정직 분한테도 기회를 주려고.
기회를 주기 위해서 맞습니다.
예.
예, 딱 그겁니다.
예.
맞습니다.
그 응신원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래서 나눠서 모집하는 거지 들어가면 똑같은 겁니다. 뭘 무조건 그래도.
아, 저도 똑같은 같은 생각입니다. 예, 맞습니다.
예. 그다음에 이분이 또 수험에 대해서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에요.
아, 고시낭인이었기 때문에.
<laughs>
사법시험도 해보고 행정고시도 해보고 노무사 시험도 해보고 또 심지어 그 와중에 또 이유는 모르겠지만 감정평가 H라고 붙어보고 간편히 네, 그리고 강사 취급해보고 세무 취급해보고 노동부 해보고 또 뭐야.
뭐 하여튼 많이 해봤어요. 신청자분들한테는 뭐 도움 될 수 있을 겁니다.
예.
가족들한테 도움 안 되지만.